이제 그래서 공동에다가 좀 빼놓게 해보느라 간 건데.
라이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뭐야?
이걸 써먹을 수 있는 근데 저거 어떻게 닦아? 엄마 빵은 내가 내가 넣어놓을게.
다시.
이거는 네가 내가 할게. 어, 엄마가
이번엔 거기로 안 가야지.
안 고파. 안 고파.
거기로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일단은 그래, 그거 하고 나중에 김치를
여기에서 총좀 한번 쏴볼게요.
위에다가 요 정도. 김치는 넣을 필요 없어. 어차피 볶아서 김치 너무 많이 다 먹어.
어, 어딨어? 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 어디? 아, 저기, 저기, 저기. 나 조금 데미지 했어. 나 조금 데미지 했다니까. 데미, 데미지 조금 났잖아. 얘 체력 육십구야. 저기서 해야 돼. 그렇지. 한 판 더! 한 판 더! 한 판 더! 한 판 더! 한 판 더. 어, 나 어차피 여, 여기 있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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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, 나 쟤한테 처치당한 거 아니잖아.